안녕하세요. 성지순례하는 남자 이베드로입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성지는 성지가 아니라 디모테오 순례길입니다. 도보 순례길인데요. 이미 전편인 양양성당편에서 소개를 시켜드렸던 내용인데요. 어, 오프닝 영상을 한 번 더 찍고 있습니다. 네, 디모테오 순례길은 양양성당에서 명지리까지 이르는 십팔 킬로미터의 도보 순례길입니다. 이광재 디모테오 신부님께서 당시에 양양성당의 주임신부였는데요. 광복 이후로 남과 북이 삼팔선을 기준으로 나눠진 상태에서 소련의 체제 하에 북한에서 종교에 대한 탄압이 이루어지기 시작하니까 그 북한에 있던 신자, 성직자, 그리고 뭐 개신교 신자까지요. 개신교 신자, 목사님까지 포함해서 북쪽에 있는 동포들을 남쪽 삼팔선을 넘어서까지 피신을 시켰던 길입니다. 현재는 양양성당과 삼팔선이 해당하는 부분이 모두 다 남쪽에 있었지만 당시에는 삼팔선을 기준으로 양양성당은 북쪽에 있었고요. 그래서 양양성당에서 그 삼팔선까지 피신을 시켰던 그 길입니다. 네, 그러면은 성지에 대한 영상을 보시면서 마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발목 다칠 뻔했네. 동영상은 화면이 크롭이 돼, 크롭이 돼갖고 아마 내 얼굴이 이따만씩 옆에 여, 여백이 좀 나오는 게 아니라 소방서를 지나서 조금 더 지나가면 양양 송이밸리 자연휴양림 방향이 나옵니다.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사십 분 가까이 돼가는데요. 송이밸리 휴양림까지 지금 걸어가는 중입니다. 손이 굉장히 흔들리죠? 이해해 주세요.
저 이거 보면 지금 온 게 다행이라 생각밖에 안 드는데.
네, 지금 이 길이 맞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자, 잘 보시면 송이밸리. 아, 시끄럽네요. 네, 잘 보시면 송이밸리라고 써있죠. 그리고 스머프가 있습니다. 네, 파파 스머프의 모자를 뺏어든 스머프입니다. 송이밸리 자연휴양림 입구가 보입니다. 저 입구로 들어가면은 디모테오 순례길이 나올 겁니다. 아마도요. 송이밸리 자연휴양림 입구에 왔습니다. 자, 우리는 출발점으로부터 이 점 육 킬로미터 정도 왔고요. 디모테오 순례길. 자, 맞습니다. 송이밸리 자연휴양림 방향으로 가면 됩니다. 자, 디모테오 순례길 첫 번째 십자가입니다. 자, 오른쪽은 주차장이고 왼쪽은 휴양림 쪽입니다. 숙박 쪽 숲속의 길로 가시면 안 되고요. 네, 현 위치가 이쪽인데 관리사무소 쪽으로 쭉 올라가면은 자, 칠 번을 지나서 칠 번과 사 번 사이의 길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하, 숨찹니다. 새야.
새예요?
새 아니야? <laughs> 어, 이쪽은 저쪽보다 심하다.
이게 안 그래도 그 생각하고 있었어요. 근데 왜 이렇게 안 보이지?
이 얘기는 이쪽으로 올라가라는 얘기인가? 아니다. 여기 길이 써있네.
아, 있다.
오른쪽 길입니다. 조금 뭔가 다른 길이 있으면은 그걸 좀 찍으면 모르겠는데 <laughs> 경치가 계속 비슷하게 가네. 영상으로 편집할 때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사 번입니다.
점점 짧아지는 것 같아요.
그치, 나도 짧게 느껴져.
느껴지는 게 아니라 실제로 짧은 것 같아요. 음, 형 포토타임이다 이거.
나 나와?
아직 사진 안 찍었어요.
폼 괜찮아? 이천십구 년인 거 보니까 여기 영성원에서 만든 거 같은데?
저번 달에 생겼는데?
어. 아까 부서칠이었잖아.
네.
글로 가지 우리.
남았다는 걸까요?
뭐야?
이런? 부러져 버렸네.
음.
할 수가 없는 이거.
아니, 누가 작살내버렸네, 씨.
박았나 본데?
음, 그치. 박은 거 같아. 안 그러면 저렇게 부러질 수가 없지.
아, 아까 그 수녀님들 맞을 수도 있겠다.
오. 어, 나 엠티민 타고, 타보고 싶던데.
뭐 이런 거는 그 자손이 해주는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음.
열두 시쯤 도착하겠네.
음.
음.
어?
왜?
아니 아니에요. 부소취재가 어디지?
어딘지 모르겠어. 우리 지나쳤는데.
길을 보니까요. 산 중턱에서 이렇게
아, 여기서 찍는구나.
아,
여기서 찍은 거, 여기서.
그래요?
그리고 여기 이게 있네, 잠깐.
구, 그리고 전망대가 있어.
음.
삼팔삼 정도.
맞아요. 삼팔삼 전망대가 이쪽에도 있네, 또. 슬래시.
아, 징그러. <laughs>
날려, 날리고 있어.
민들레 씨 싫어요.
아니, 동쪽 남북방에 그만하고, 씨. 큰 길이 어디지? 어. 여기 귀농인의 집이고. 어, 표지판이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끝이다.
이 점 오육 킬로미터 이 구라쟁이.
슈퍼 편의점!
뭐 있어요?
슈퍼 편의점 찾는데 안 보여.
보이려나?